상위권들은 해설지를 읽을 때 어떤 생각을 할까? 왜 격차를 좁힐 수 없는 걸까? 오늘은 중위권들이 궁금해하는 거 다 정리해왔다. 이거 보면 중위권 탈출이다. 꼭 봐라.
누나, 수학 문제 풀 때 한 문제에 얼마나 고민해야 되는 거야? 나 솔직히 한 문제 붙잡고 한 시간씩 씨름하다가 시간 다 날릴 때 많거든. 이게 맞는 건지 아니면 빨리 해설 보고 넘어가는 게 나은 건지 모르겠어.
사실 중위권 학생들이 수학 공부하면서 제일 많이 빠지는 함정이 바로 그거야. 한 문제에 너무 오래 머무르면서 이 문제는 내 힘으로 꼭 풀어야 해 라는 생각에 집착하는 거지. 근데 이게 왜 문제냐면 중위권 학생들은 기본적으로 인풋, 즉 다양한 문제 경험이 부족한 상태란 말이야. 이럴 때는 한 문제의 시간을 너무 많이 쓰기보다는 다양한 문제를 빠르게 접하면서 발상 자체를 늘려가는 게 훨씬 더 중요해. 수학은 결국 아? 이런 조건에서는 이렇게 생각해야 하는구나 하는 반응 속도를 키우는 과목이거든. 근데 문제 하나에 너무 오래 붙잡혀 있으면 사실상 멍하니 있는 시간이 절반 이상이야. 풀이 방향성이 안 잡히는 상태에서 고민하는 건 공부가 아니라 그냥 시간 낭비일 수 있다는 거지. 그래서 내가 추천하는 건 평소 연습할 땐 한 문제당 5분에서 10분 정도만 고민해보고 도저히 접근이 안 된다 싶으면 바로 해설지나 강의를 참고해서 쇼컷 풀이법을 익히는 거야. 나는 왜 이렇게 개념과 문제 연결이 안 되는 걸까? 이런 자책할 필요 없어. 아? 이건 이렇게 푸는 거구나, 배워가자 라는 생각으로 해설을 잘 활용하는 게 좋아. 자기만의 비효율적인 풀이에 집착하지 말고 해설이나 강의를 적극적으로 활용해서 강사들이 제시하는 효율적인 풀이법, 쇼컷을 익히는 게 진짜 실력 향상에 훨씬 도움이 돼. 특히 중위권 학생들은 최상의 풀이를 아직 떠올리기가 힘든 상황일 거야. 강사의 풀이법을 배우고 아? 이런 식으로도 생각할 수 있구나 하고 시야를 넓혀가는 게 진짜 중요해.
근데 개념 공부 진짜 열심히 했는데 왜 문제만 보면 감을 못 잡는 걸까? 이러니까 내가 공부를 잘못했나 싶고 해설지를 이렇게 많이 봐도 되나 싶고 힘들어.
아직 개념이 문제에 적용되는 감을 알지 못해서 그런 거야. 해설 자체가 이해가 안 된다면 문제가 되는 상황은 맞아? 그럼 개념 공부를 다시 해야 하는 거지. 근데 대부분은 해설은 이해가 되는데 문제를 풀 때 접근 방향성이 안 잡히는 경우일 거야. 그러면 걱정 안 해도 돼. 틀리면서 배우고 인풋을 늘려가다 보면 자연스럽게 해결될 문제야.
근데 누나, 나 개념 강의 완강했는데 다음 커리는 또 너무 어렵게 느껴져서 고민이야. 개념 강의를 다시 반복해서 듣는 게 맞는 걸까? 나만 느린 것 같고 문제를 많이 못 풀어서 불안하긴 하거든.
많은 학생들이 개념이 부족하다고 느껴서 계속 개념 강의만 반복하는데 사실은 문제풀이 경험, 즉 실전에서 바로 적용해보는 양이 부족한 경우가 훨씬 많아. 개념만 머릿속에 넣어두고 실제로 문제를 안 풀면 실전에서 바로바로 반응하는 힘이 안 길러지거든. 당장 많은 문제를 풀겠다고 달려드는 건 추천하지 않아? 뼈대가 튼튼하지 않은 상태에서 무작정 많은 문제를 푸는 무지성 양치기는 오히려 역효과가 날 수 있거든. 내가 이거 하나는 제대로 봤다 싶은 게 있어야 해. 그 이후 양치기를 하면 되는 거고. 이 강의 내용과 이 문제집만큼은 누구보다도 내가 더 잘 풀 수 있다. 이 정도로 마스터를 하고 넘어가. 그게 어떤 강의인지 어떤 문제집인지는 중요하지 않아. 이 단계에서는 많은 양을 욕심내기보다 깊이 있게 학습해서 흔들리지 않도록 기반을 만들어 놓는 게 중요하거든. 그래서 내가 추천하는 학습법은 실전 개념 강좌 하나를 제대로 들으면서 기출 문제 분석을 완벽하게 소화하는 이 스텝을 확실히 하는 거야. 강의 여러 개 들을 필요 없고 기출 문제집 여러 개 볼 필요 없어. 딱 두 가지 잡고 마스터한다는 생각으로 이것만 제대로 해도 중위권에서 벗어날 수 있어. 친구가 드릴 푼다고 마음 급해져서 엔젤 쇼핑하고 그러면 안 돼. 중위권 탈출 후에는 넓게 많이 보는 공부에 초점을 맞춰야 하지만 그 전까지는 깊이 있는 공부를 하는 게 맞아. 그리고 이 정도면 충분하다는 안일한 생각이나 내가 이걸 해도 될까? 라는 두려움은 버려야 해. 틀리면서 배우는 과정이라는 걸 명확히 인식하고 의심하지 말고 일단 도전하는 자세가 진짜 중요해. 중위권 학생들은 풀이법 교정이 상당히 중요해. 내 풀이만 고집하면 발전이 없어. 강사의 풀이법은 대부분 효율적이고 간결한 방식이야. 내 풀이가 비효율적이라고 느껴지면 반드시 강사의 풀이를 참고해서 더 나은 방법을 배우는 노력이 필요해. 만약 쇼컷 풀이로 정답을 맞췄다면 굳이 문제에 오래 매달리지 말고 넘어가도 되지만 더 나은 풀이가 있을 것 같으면 꼭 강사의 풀이를 확인해봐야 해. 공부 방향성도 항상 점검하면서 이미 아는 걸 반복하는 데서 벗어나 부족한 부분을 찾아 보완하는 태도를 유지해야 하고 점점 강의 시간은 줄이고 문제 풀이 시간을 늘려가면서 실력을 쌓는 방향으로 가면 돼. 항상 해설지를 이기자라는 생각으로 공부해봐. 해설지보다 좋은 풀이, 간결한 풀이를 찾기 위해 노력하는 거지. 여기서 계산을 좀 더 줄일 수는 없을까? 내 풀이 중 불필요한 부분이 있나? 조금이라도 줄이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 이런 고민을 하는 학생과 그냥 풀고 해설지 참고하는 정도로 마무리하는 학생은 발전 속도에 큰 차이가 있을 수밖에 없어. 중위권 학생들이 은근 실수에 대한 고민을 많이 하거든. 근데 근본적인 원인은 대부분 실력이야. 문제를 돌고 돌아 풀고 스스로 복잡하게 계산량 많게 풀이를 하기 때문에 풀이량이 많아져. 그 과정 속에서 실수가 나올 확률 자체가 높아지는 거지. 실제로 수학 고수들은 시험지가 되게 깨끗하고 풀이가 짧아. 불필요한 연립, 계산 등을 줄이면 자연스레 실수가 나올 확률이 줄어들고 시험 운영도 훨씬 편해지는 거지. 실수가 많아서 고민인 학생이라면 풀이의 간결함을 점검해보는 걸 추천해.
오, 그냥 덤벙거리는 내 성격 때문인 줄 알았는데 그게 문제가 아닐 수도 있겠네. 그럼 누나, 문제를 마스터했다는 건 뭐야? 맞았다고 해서 마스터한 건 아니잖아?
맞아. 문제를 마스터했다는 건 단순히 맞고 틀림의 문제가 아니야. 강사의 풀이를 그대로 따라 빠르고 간결하게 제한 시간 안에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상태가 진짜 마스터야. 이미 한번 풀어본 문제라면 정답이 중요한 게 아니야. 막힘없이 조건에 반응하면서 자연스럽게 풀이 과정이 떠오르는지가 더 중요해. 회독 횟수는 사람마다 다르지만 3회독 안에 마무리하는 게 이상적이고 단순히 문제를 풀고 오답만 체크하는 방식은 금방 기억에서 사라지니까 틀린 문제는 따로 발상 노트를 만들어서 정리하는 거 잊지 않았지? 발상 노트는 복습 효율을 극대화하고 체화 시점을 앞당겨 줄 거야. 그냥 문제 풀이를 반복하면 틀렸던 문제는 대부분 또 틀려. 근데 발상 노트를 암기하면서 회독한다면 문제를 다시 볼 때 틀릴 확률이 확 줄어들게 되는 거지.
근데 누나, 결국 수능 수학은 암기라고 하던데 풀이를 달달 외우면 되는 거야. 이게 공부 효과가 있는 건지 잘 모르겠어.
풀이 과정을 통째로 암기하는 건 별 의미 없어. 공부에 도움이 안 돼. 중요한 건 풀이법이 아니라 발상을 암기하는 거야. 즉, 특정 조건에서 어떤 아이디어를 떠올려야 하는지, 문제를 푸는 핵심 반응을 이해하고 기억하는 게 진짜 중요하지. 풀이 중에 막혔던 부분이나 생각하지 못했던 지점을 따로 정리해두고 그 부분을 중심으로 암기하는 게 효과적이야. 이렇게 하면 단순 암기보다 훨씬 깊이 있는 이해와 응용력이 생기고 비슷한 유형의 문제를 만났을 때 자연스럽게 해결할 수 있는 힘이 길러져. 상위권과 중위권의 공부 어떤 차이가 있을까? 왜 격차를 좁히기가 어려운 걸까? 중위권은 스스로 뭐가 약점인지를 몰라? 즉 메타인지가 부족한 거지. 상위권과 계속해서 격차가 벌어질 수밖에 없는 게 바로 메타인지 때문이야. 상위권은 전체를 다 반복하는 게 아니라 약점 30%에 집중하니 공부 효율이 높아. 중위권은 내가 막힌 지점을 인지하지 못하고 그냥 오답하는 거야. 이러면 당연히 복습 효율도 낮아지고 공부 대상이 명확하지가 않게 돼. 시간 효율이 낮을 수밖에 없지. 문제 전체 과정을 다 몰라서 틀리는 경우는 생각보다 많이 없다. 내가 어떤 지점에서 막혔는지 그걸 파악하고 거기에 집중해야 실력이 늘어.
그렇군. 내가 암기해야 할 포인트를 잘못 알고 있었네. 근데 누나, 지금 시기에 너무 강의만 듣고 있는 것 같아서 불안해. 어떤 사람들은 강의 듣는 건 공부가 아니라고 하던데 강의 계획을 어떻게 세우는 게 좋을까?
물론 강의를 수동적으로 듣고만 있으면 그건 공부가 안 돼. 근데 강의의 내용을 흡수하고 체화한다면 당연히 효과가 있지. 그리고 지금 단계에서는 강의를 빠르게 많이 듣는 게 가장 효율적인 방법이야. 그니까 소화할 수 있는 정도의 양이라면 얼마든지 많이 들어도 돼. 그날 들은 내용은 바로 복습하고 다음날 강의 듣기 전에 전날 배운 내용 훑고 들어가고 이런 식으로 체화에 노력만 한다면 강의를 많이 듣는 게 문제가 되지 않아.
그렇구나. 그럼 계획대로 강의 빠르게 진도 끝내야겠어. N제랑 실모는 언제부터 풀어야 돼? 더프는 다 보던데 나도 보는 게 맞을까?
N제는 실전 개념과 기출 문제를 충분히 마스터한 후에 본격적으로 풀기 시작하는 게 좋아. 준킬러 기출 정도는 반드시 마무리하고 분석 제대로 하고 사설로 들어가야 해. 다만 실모는 주기적으로 보는 연습을 하는 게 좋아. 시험 운영 연습과 맞출 수 있는 문제를 최대한 확보하는데 목적을 두는 거지. 한 달에 한두 번 정도 꾸준히 실전 모의고사를 풀고 피드백하는 습관을 들이면 시험 감각을 유지하고 부족한 부분을 점검하는 데 큰 도움이 돼. 이 과정은 단순한 문제 풀이를 넘어 시험 전략과 시간 관리 능력을 키우는 데 필수적이야. 그리고 공부의 방향성도 항상 점검해야 해. 이미 아는 걸 반복하는 데서 벗어나 부족한 부분을 찾아서 보완하는 학습 태도를 유지해야 하고 점차 강의 시간은 줄이고 문제 풀이 시간을 늘려가면서 실력을 쌓아가는 게 중위권 탈출의 핵심이야.
오, 누나 말 듣고 보니까 내가 지금까지 중위권에 머무르고 있었던 이유가 있었네. 다음에는 상위권 공부법 물어보러 올게. 딱 기다려.